그렇죠.
네.
네, 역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체중의 3배를 들어 올리지 않습니까?
네. 계속해서 남자 고등부 자유형 50kg급 준결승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제 파란색 경기복의 화천고등학교 이석 선수, 그리고 붉은색 경기복의 고척고등학교의 박영호 선수의 경기가 되겠어요. 이미 앞서서 벌어졌던 준결승 경기에서는 이 북평고등학교 한인수가 이 고천고등학교 이근묵을 누르고 결승에 올랐고, 화천고등학교 이석 선수 문화관광부 대회에서 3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그리고 박영호 선수는 이 문화관광부 장관기에서 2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자, 부심에는 대구지회의 유일한 그 홍일점 심판 김은영 씨, 그리고 주심에는 조폐공사의 진영균 심판, 그리고 부천시청의 이상훈 감독이 오늘 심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박영호 선수와 이석 선수의 승자가 이 좀 전에 열렸던 한인수 선수와 결승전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네. 네. 이 화천고등학교 이석 선수는 태클이 좋다고 해요.
발목 태클이 좋고요.
네.
수비가 좋은 대신 스피드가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는 선수고, 고척고의 빨간색 경기복의 박영호 선수는 근지구력이 좀 떨어지지만 힘이 좋은 그러한 선수가 되겠어요.
네. 초반에 뭐 승부를 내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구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초반에 승부를 거는 특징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자유형 두 번째 준결승 경기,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이제 결승에서 북평고등학교 한인수와 만납니다. 1회전 시작됐습니다. 자, 발목 태클 걸어봅니다. 한 다리 태클, 다리 태클 걸어보는 고척고등학교 박영호.
자, 인사이드 태클에서 자연스럽게 아웃사이드 태클로 연결이 됐어요.
자, 돌아가면은 이제 한 점을 딸 수 있는데 돌아가지 못하네요.
네.
이석 선수. 자, 지금 손가락은 놔줘야죠.
네. 태클.
다시 발목 태클 성공하나.
네.
자, 한 점 따냅니다. 한 점에 플러스 1점, 보너스 1점 합니다. 2대 0으로 이석이 앞서고 있습니다. 특히 중등부, 중고등부 경기는 이제 태클이 성공하면 보너스 1점이 주어지죠.
그렇죠. 그거는 우리나라에서만 실행하는 그런 제도인데요.
네. 네.
태클을 장려하기 위해서, 예, 옆돌리기.
자, 옆굴리기 성공하면서 2점 추가 4대 0. 옆굴리기 계속적인 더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무한정 돌릴 수 있어요.
네. 자, 고척고등학교 이석 선수 태클에 의해서 옆굴리기까지. 그런데 옆굴리기는 지금 점수로 인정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지금요. 6대 0이기 때문에 예, 시간과 관계없이 테크니컬.
6대 0이 됐죠? 네. 라운드 폴승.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2대 0에 4점을 추가했기 때문에 6대 0이 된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태클이 1점짜리가 2점이 되는 이유는 중고등학부는 태클을 장려하기 위해서 태클로 지금 1점을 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보너스 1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2점이 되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옆굴리기 상황에서 들어가면서 여기서 네, 여기서 끝났죠.
자, 여기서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그래서 4점이고, 네, 그래서 합 6점으로 라운드 테크니컬 폴을 시켰습니다.
네. 그러니까 6점 차이가 날 때는 테크니컬 폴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과거에는 이제 10점 차이가 나야 테크니컬 폴이었는데.
아, 그때는 3라운드 때, 예, 그랬어요.
그렇죠. 네. 자, 1회전에서 테크니컬 폴승을 거뒀던 화천고등학교 이석 선수. 이 기량이 상당히 뛰어난데요.
아, 태클이 아주 좋았죠.
네.
네. 그래서 자유형은 수차 강조를 하지만 태클을 아주 잘하는 선수가 국제 경쟁력이 있습니다.
네. 박영호 선수 그리고 이석 선수. 아, 박영호 선수가 이제 테크니컬 폴을 거뒀고.
네. 네, 또 지금 인사이드 태클.
자, 다시 지금 들어가죠. 다리 태클. 자, 이거 지금 큰 점수 뒤집어야 되는데.
네, 1점 맞습니다.
자, 한 점. 그리고 보너스 1점. 다시 옆굴리기 들어갑니다. 아, 이 박영호가 이제 같은 공격을 1회전과 같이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똑같아요.
다시 또 끝났죠.
1라운드하고.
자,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2라운드에서 테크니컬 폴.
예, 화천고의 이석 선수는 그 바테르 방어를 적극적으로 기량을 향상을 시켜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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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영호 선수가 1회전, 2회전 모두 테크니컬 폴승을 거두면서 결승에서 이제 북평고등학교 한인수 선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예, 박영호 선수가 옆굴리기를 계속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은, 자, 여기서 태클로 상체를 세우고 일어나서 1점을 획득하고 옆굴리기를 두 번을 했는데요.
네. 네.
아주 부여잡는 저 팔 동작이 아주 좋았어요.
네.
상대를 꼼짝 못하도록 부여잡았습니다.
자, 좌우로 한 번, 우로 한 번.
네.
2점, 2점 추가하면서 도합.